네, 둥시감나무 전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해 4년 차고요. 꽃감을 만들려고 산 감나무인데 잘 많이 자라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위로 뻗은 나무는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옆으로 뻗은 것도 잘라주고, 요만큼만 남기고 잘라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올해 감을 달 거고요. 여기도 달고 여기도 달고 그리고 감을 달 겁니다. 그리고 옆으로 뻗은 것도 네, 이 눈을 바깥 눈을 놔두고 잘라줘 가지고서 여기서 결과지가 나오도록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바깥 눈을 놔두고서 자르겠습니다. 바깥 눈을 놔두고 잘라서 여기서 결과지가 나오도록 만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올해 아마 열매가 열릴 거예요. 열매가 열리면 놔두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전정이 모두 끝났습니다.